난 신입사원 양그래다. 양그래, 왜 자꾸 실수만 하는 거야? 오늘은 절대 실수하지 말고 잘해보는 거야. 양그래, 화이팅!
아, 그래, 안 그래.
아, 빨리 와, 빨리 와. 아, 빨리 와. 아유, 신났네 뭐가.
왜 이렇게 촐랑거려 이거 오늘? 어?
제가 이번에 평창에 사전 조사하러 갔다가
어.
어.
김연아 선수를 만났습니다.
아, 진짜.
아, 김연아 씨를 만났습니다.
아.
그래서 제가 응원 영상을 제가 좀 담았습니다.
아니, 회사 응원이, 어, 진짜.
야! 야, 야!
야.
김연아래!
김연아.
어?
와,
야! 박수! 야! 됐어, 임마, 됐어!
박수! 오!
아! 알았어. 아, 어, 어, 아, 잘했어. 그래, 그래, 그래. 아, 잘했어. 김연아!
예!
아니, 어디가? 야, 어디가? 아, 저 참.
다 같이 양그래! 짜!
그래, 그래. 어?
아, 씨.
야.
아.
그래서 영상을 준비했는데 그 영상을 보시겠습니까?
아. 아이, 봐야지, 봐야지. 잘했어, 잘했어.
아, 봐야지, 봐야지.
어? 아주 잘했어.
아, 얼마나 좋을까.
그래, 그래. 자, 보자고.
영상 틀어주세요. 어휴, 신입사원 양그래입니다.
어.
지금 제 앞에 김연아 선수가 있는데요.
아, 진짜야. 아이고.
응원 메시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응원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김연아입니다.
참 좀.
<laughs> 대한민국 선수분들 파이팅 하시고요.
네.
무엇보다도 팀의 우승이 중요한 거 아시죠? 네, 파이팅 하십시오.
어, 감사합니다. 진짜 이거 영상 써도 되죠?
아유, 그럼요. <laughs> 네.
김연아는 언제 나오는 거야? 그거를 막 셀카로 찍으면 어떻게 임마!
이 핸드폰을 찍어서 한 건데.
다시 가.
예?
다시 가서 핸드폰으로 찍어.
아니, 어떻게 찍습니까?
다시 가서 핸드폰으로 찍어봐!
어떻게 찍습니까?
핸드폰으로 찍어!
에이!
아! 이 자식은 진짜! 야, 임마! 너 잘 걸렸어. 어?
어, 어.
너 임마, 어? 쇼할라 그래, 이 자식아, 너. 이거 아무것도 못하는 게 이 자식. 이걸 그냥 내가 확실히 뭐? 어?
휴. 진짜 큰일 날 뻔했어. 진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난 맨날 맨날 사고만 치고. <laughs> 진짜 억울하다, 억울해. 옛날엔 진짜 잘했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어.
진짜 억울하다, 진짜 억울해. 억울하다, 진짜.
어. 아우, 아우.
어쨌든 양그래, 너는 잘하려고 하다 이렇게 된 거니까 기운 내야 돼, 알겠지? 양그래, 화이팅! 어, 죄송합니다.
아유, 아유, 아, 일어나십시오.
아유, 진짜 내가.
예, 예.
아유, 내 꿈속에서 엄마를 만났어.
아, 저도 모유수유를 한 것 같은데요?